오늘은 제23회 독도 수호를 위한 동호인 마라톤 대회 경주 서천 둔치에서 합니다. 독도 수호를 위한 동호인 마라톤 대회 배번 받았습니다. 우리 함께 헌혈하러 가요. 저 무서워, 너무 무서워. 헌혈은 다 간다 뭐 또 가야 되나. 어머 무서워라. 동호인 마라톤 대회 서천 둔치에서 오늘 혼성 릴레이도 있고 개인전도 있습니다. 저는 개인전이고 여기 선수들 쫙 <laughs> 동호인 마라톤 대회 대항전이 있습니다. 릴레이 혼성 마라톤 <laughs> 응원하는 팀이 오늘 두 팀이 나갑니다. 1위에서 10위까지 시상이 있는데 10위 안에 들었으면 좋은데 정말 은근히 잘 뛰는 혼성 릴레이 팀들이 많아서.
예, 반갑습니다.
독도 수호를 위한 동호인 마라톤 대회에 참가해 주신 우리 마라톤 동호인 여러분 환영합니다. 그리고 본 대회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우리 경주시 주낙영 시장님을 비롯한 내빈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독도 수호 의지를 다지기 위한 제23회 경주 동호인 마라톤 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우리 선수들 몸 풀고 있습니다. 음악 때문에 자꾸 끈다. 어쩔 수 없네. 끕니다.
자, 다음에 안전자세로. 자, 어깨 돌리기. 바깥에서 앞으로. 둘, 셋, 넷, 다섯. 자, 뒤에서 앞으로. 자, 천천히 당겨줍니다.
혼성 릴레이는 1번 주자가 여자, 2, 3, 4번은 남자입니다. 와, 두 팀. 저는 두 팀을 응원합니다. 잘 뛸 겁니다. 열심히 진짜 훈련했습니다. 덩달아 저도 조금 했어요. <laughs> 와, 많다. 많이 왔습니다. 여기는 서천둔치 항상 뛰던 강변 훈련장입니다. 훈련장이기 때문에 잘 뛸 거라 봅니다. 저는 10km 뜁니다. 출발! 출발! 1위 출발했습니다. 혼성 릴레이 여성분들 1번 타자, 1번 주자 출발! 저는 아주 뒤에서 뛸 겁니다. 천천히 뛸 겁니다. 우와, 10km 출발! 뛰자! 하하, 맨 뒤에서. 뒤에 몇 사람 없다. 출발!
출발했습니다.
경주시청
몸 좋은데 뛰어봅니다.
자, 음악 좀 틀어주시겠습니까?
화이팅! 아, 혼순 주자 1번 화이팅! 1번 주자 여성 1번 주자 돌아오고 있습니다. 와, 이제 2km 조금 넘었는데 벌써 돌아오고 있어요. 와, 대박인데. 2번 주자 16번 17번 황장군! 아, 성경아 화이팅! 화이팅! 와, 우리 여성 회원의 에이스 황장군, 유선두에 뛰고 있습니다. 진짜 화이팅입니다. 저도 이제 뛰어봅니다. 아빠랑 함께. 아이고, 계속 뛰고 있습니다. 아, 힘들어. 저는 힘든데 힘이 안 드는가. 영상 때문에요. 화이팅! 화이팅 한번 해요. 너무 힘들어요. 턴합니다. 다시 뜁니다. 와, 금계국 예쁘다. 급수대가 나옵니다. 첫 번째 급수대는 통과했고 지금은 좀 온도가 갑자기 확 올랐어요. 물 한 잔 먹고 갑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어머야, 혼선. 2번 남자. 와, 벌써 왔어요. 7km에서 턴. 두 번째입니다. 아, 저 세 번째 오고 있어요. 세 번째 주자. 이야, 우리 팀은 몇 번째일까? 제가 응원하는 두 팀은 몇 번째인지 세봅니다, 또. 아, 이자 된다. 아유, 정말. 아, 폰이 진짜 말 안 들을 때 있어. 에이, 진짜. 철호 화이팅! 폰이 진짜 말을 자꾸 안 들어. 에이. 마지막 급수대. 아유, 먹어줘야지요. 먹고 갑니다. 아유. 오! 화이팅! 수고하십니다. 수고가 많으십니다. 아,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내리막이고 바람도 안 안고, 와, 지금까지 바람 안고 왔습니다. 여기는 바람을 등지고 이제 진짜 전력 질주 해볼까 합니다. 화이팅!
아, 예.
아, 예.
아, 예, 이거 어디 있어? 아직 아니에요. 진짜. 이거 어렵게 돼 있네. 말을 안 들어.
자, 화이팅! 화이팅! 통과해야 됩니다.
체크. 찰보리빵. 이거는 타월인가? 기념 타월? 야, 2개 받았습니다. 거리도 많다. 떡에 두부김치, 막걸리.
화이팅, 화이팅!
빨리 파자, 빨리.
영동이 뛰고 있고 지금. 가주세요.